안녕하세요, 레블디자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플라스틱과 페인트 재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번에 공유드린 프로젝트 파일을 받아서 열어줍니다. 그리고 render 창에서 render 버튼을 누릅니다. 먼저 빨간색 유광 플라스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Material에서 Octane Glossy Material을 불러옵니다. 그리고 재질창에 생긴 재질을 Red Plastic이라고 이름을 변경합니다. 모델에게 재질을 드래그하여 적용시킨 뒤 더블 클릭하여 Material Editor를 열고 Node Editor를 클릭하여 Octane Node Editor를 열어줍니다. Material Editor는 닫아줍니다. Octane Node Editor에서 재질을 선택하고 Diffuse 탭에서 컬러를 더블 클릭하여 빨간색을 만들어줍니다. 표면이 너무 깨끗하여 현실감이 없기 때문에 살짝 거칠게 하기 위해 Roughness 탭에서 Float를 0.05로 올립니다. 그리고 광택을 더욱 올려주기 위해 Index 탭에서 Index를 1.5로 올려줍니다. 이러면 빨간색 유광 플라스틱 재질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을 재질창에서 컨트롤을 누르며 드래그하여 복사합니다. 그리고 이름을 Red Matte Plastic이라고 변경해줍니다. 그리고 Roughness 탭에서 Float를 0.5로 올립니다. 그러면 빨간색 무광 플라스틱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손때 묻은 듯한 플라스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Red Matte Plastic을 복사한 뒤 Red Dirty Plastic이라고 이름을 변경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object에 적용시킵니다. 그리고 Octane Node Editor에서 search 칸에 노이즈를 검색합니다. 초록색 노이즈를 끌어옵니다. 그리고 클릭한 뒤 타입을 Turbulence로 바꿔줍니다. 디테일을 올리기 위해 오메가를 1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노이즈 옆에 노란 점을 드래그하여 Roughness에 연결시킵니다. 노이즈를 다시 클릭 후 Projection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텍스처 Projection이 생기는데 이것을 누르고 텍스처 Projection 모드를 박스로 바꿔줍니다. 박스는 말 그대로 위아래, 앞, 뒤, 양옆 모델을 6가지 면으로 나눠서 재질을 입혀주는 모드입니다.
화면을 자세히 보시면 무광과 유광이 지저분하게 섞여 있는 듯한 재질을 볼 수 있습니다. 텍스처 projection에서 크기를 줄여주면 노이즈 이미지가 줄어들게 되고 지저분한 패턴이 조금 더 자잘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반대로 텍스처 projection에서 크기를 키워주면 지저분한 패턴이 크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번에는 표면이 무광을 넘어서 거칠한 플라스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Red Matte Plastic을 복사한 뒤 Red Rough Plastic이라고 이름을 변경합니다. 그리고 모델에게 적용시킨 뒤 검색칸에 노이즈를 검색하여 불러옵니다. 초록색 노이즈를 끌어오고 오메가를 1로 올립니다. Contrast도 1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bump에 연결시킵니다. Bump는 표면의 음영을 표현해주는 기능인데요. 이곳에 이미지를 연결해주면 검은색은 움푹 들어가고 흰색은 튀어나온 듯한 표현이 됩니다. 노이즈 이미지를 연결시켜주면 표면이 울퉁불퉁하게 표현되고 그런 이미지의 크기가 작아지면 전체적으로 거친 느낌이 나오게 됩니다. 노이즈 이미지의 크기를 줄이기 위해 노이즈를 선택하고 projection을 클릭합니다. 텍스처 projection에서 모드를 박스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모델 표면이 울퉁불퉁 거칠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가죽 같은 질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Red Matte Plastic을 복사한 뒤 Red Leather라고 이름을 변경해 줍니다. 그리고 모델에게 적용시킨 뒤 검색칸에 노이즈를 검색하여 불러옵니다. 타입을 circular로 바꿔주고 Contrast를 1로 올립니다. 그러면 노이즈의 형태가 거품처럼 둥근 느낌으로 바뀝니다. Bump에 연결시킵니다. Projection을 클릭합니다. 텍스처 projection에서 모드를 박스로 바꿔줍니다. Lock Aspect Ratio를 체크하고 SX를 0.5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모델 표면이 가죽처럼 볼록하게 embossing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플라스틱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일반적으로 페인트도 사실 플라스틱과 비슷한 비주얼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광택을 적절히 조절하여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일반적인 페인트와 다르게 car paint, 즉 자동차 표면처럼 코팅이 강하게 들어간 재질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만들었던 빨간색 유광 플라스틱인 Red Plastic을 복사해줍니다. 이름을 Red Car Paint라고 바꾸고 모델에 적용시킵니다.
그리고 검색칸에 falloff를 검색하여 끌어옵니다. 그리고 diffuse에 연결시켜줍니다. Falloff는 정면으로 보이는 중앙면과 외곽면의 색을 다르게 적용시키고자 할 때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Falloff map에서 falloff skew factor가 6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낮추면 외곽 영역이 커지고 이 부분을 올리면 외곽 영역이 줄어들게 됩니다. 지금은 검정색과 흰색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검색칸에 gradient를 검색하고 붉은 gradient를 끌어옵니다. 그리고 falloff map과 diffuse 사이에 넣어줘야 하는데 Alt를 누른 채로 마우스를 드래그하여 실선 위에 올리면 실선이 초록색이 됩니다. 이때 드래그를 놓아주면 중간에 딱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gradient를 선택하고 색을 바꿔줍니다. 검은색을 빨간색으로 바꾸고 흰색을 검은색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falloff map에서 falloff skew factor를 1.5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하면 정면으로 보이는 모델의 중앙 부분은 빨간색으로 보이고 외곽 쪽은 어둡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광택을 더 올리기 위해 index를 1.7로 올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코팅이 강한 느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플라스틱, 페인트와 같은 재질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유리, 다이아몬드와 같은 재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